소분 헬스 안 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몇 킬로그램 돌았나? <laughs> 나이스.
이거 삐꾸, 삐꾸 콩 말았다. 삐꾸, 삐꾸 스나 들어왔다. 스나, 스나.
야, 토마스 필이다.
삐꾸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스나필, 스나필.
삐꾸 라플 하나.
잡아, 잡아.
다운, 다운, 다운.
라스트 피 십팔.
오케이, 오케이.
건드려, 건드려. 기지다, 기지다, 상대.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나 왜 B가.
아, 야, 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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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한 명 가.
삐꾸랑 피사.
야, 한 명 A 가줘. 한 명 A 가줘.
그, 일본 캐릭터, 야, 이층 스나, 피사. 이거 중성이, 아, 잠깐만.
나이스.
아이고, 피칠. 홀에 피칠.
이거 B 패스했다, B, 어, B 패스했다, 이거.
나이스.
피백 다운이다. 아니네, 피일 다운이네?
아, 헬 잘 박았네.
아닌데, 스나도 피일인데? 어, 아, 내가 둘 다 때려놨구나. 뭐야.
아니야. 가고 있어, 혜성이. 와, 이렇게 정신이 와.
저 피 삼십. 격자, 와씨. 내가 맞았다.
야, 빠져, 빠져. 야, 픽스야, 빠져.
B 봐줘.
아, 씨발. 야, 격자 한 명.
기억자 한 명이다.
야, 야, B 입구, B 입구.
B,
뭐야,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백 잘해, 잘해.
스나 하루 종일 저기 있네, 쟤는.
나이스.
B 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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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개그린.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해, 뭐해.
나
야, A로 가봐.
와, 놀래라.
야, B가, 야, B 가자.
어,
클리트 전, 아, 씨발. 야, 밑에.
삐설 때 순아, 삐설 때 순아.
사기, 사기 피사십.
삐설 때도 있어, 삐설 때.
설대도 있다.
사기 피사십. 사기의 피사십.
피일. 사기에.
사기 피, 사기 필, 사기 필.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삐설 때도 있다, 이거.
피설대, 피설대.
어, 야, 설, 야, 비설대 잡아, 비설.
나이스.
에이스나, 에이스나, 에이스나.
일 문, 일 문.
라트 스나다. 설에.
피 사십이야, 미안.
어, 대기하고 있다, 대기하고 있다. 나이스.
수고했어요.